자, 녹화 들어갔고, 예. 자, 반갑습니다. 해달양반의 Age of Mythology Retold 리플 중계 시작합니다. 맵은 나일강 유역, 예, 나일 Shallow 거기고요. 포세이돈 대 포세이돈 매치네요. 야, 포세이돈끼리 또 mirror 매치하는 건 또 흔치가 않은데 간만에 좋은 구경하겠습니다.
Πρόσταγμα.
아주 그냥 기병끼리 아주 신명나게 박 터지는 싸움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일단 파란색 포세이돈은 먼저 바로 동물 유인석을 썼네요. 이거 취향 따라서는 이 시대에 쓰거나 약간 요러기도 하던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시 방향의 파란색 포세이돈. 빨간색 포세이돈은 지금, 예, 근방에 있는 하마부터 그냥 어그로 땡겨와서, 예, farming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주변에 양, 예, 캡처한 양으로 바로 정찰 돌리는, 예, 요걸로 보면 바로 또 티 나죠. 파란색도 아마 비슷한 거 하고 있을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일단 파란색은 아직 양을 그렇게 많이는, 아직 하나도 못 찾은 모양인데. 양도 이거에 확실히 어그로가 끌리긴 하네요. 이게 동물 유인석. 양이 몇 마리 있긴 한데 구석구석까지 막 정찰을 시키진 않고 있네요. 이런 맵이 특성상 또 이런 막 구석에 되게 많거든요. 뭔가 먹어야 될 게. 일단 주변에 가젤 있고 3시 방향 쪽은 오룩스가 이게 구석탱이에 있네요. 이게 오룩스가 대체 뭔가, 오록스가 뭔가 보니까 그냥 말 그대로 원시황소라고 돼 있네요. tooltip에는. 차마 원시황소라고는 번역을 하진 않았던 모양입니다. 원시저그의 선례 때문에 그런가? 자, 일단 막말로 뭐 곡창지을 돈 한번 아껴가지고 신전 빠르게 그냥 당겨주고 있고요.
Πρόσεχε.
아무래도 심시티 잘해야겠죠. 이게 이렇게 약간 기자도 그렇고 좀 뭔가 구석에 막 많이 뚫려있는 맵들은 일단 본진 심시티도 잘해줘야 이런 기병 문명에 서로 옆구리 안 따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틀어막을지는 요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참 에이지 오브 그러니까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 전반적으로 유저들이 심시티 양식도 다 취향껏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뭐 집과 뭐 집으로 벽처럼 짓는 스타일 양식도 있고, 성벽에다가 이제 이런 아카데미 좀 큼직한 건물들 있죠. 예, 뭐 barrack 계열들 이런 거를 같이 낑겨서 이렇게 짓는 경우도 있고, 다채롭습니다. 예. 아니면 집 주변에 이렇게 이 말 그대로 이 보초 타워, 요 타워 주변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벽을 좀 이렇게 친다거나 이런 것도 있고, 건축, 소위 말하는 이런 <laughs> 건설 패턴 지켜보는 재미도 좀 쏠쏠한 것 같아요. 관전하다 보면. 자, 일단 말씀드린 가운데 역시나 뭐 반전 없이 둘 다 헤르메스로 이 시대 가고 있죠. 일단 먼저 동물 유인석 찬스 이용해가지고 동물 어그로 좀 화끈하게 땡겨오면서 먼저 헤르메스 가줍니다. 파란색 쪽. 아, 나 빨간색이구나. 빨간색 먼저. 아, 이거 헷갈리네. 이거 반전하는 거 어디에 있던데? 아, 이거 나중에 찾아봐야겠어요. 이거 볼 때마다 헷갈리네요. 이제 둘 다 헤르메스 들어갔고 역시나 아탈란타까지 나와주고 있고요. 분명 보병인데 헤라클레스를 제외하면은 이 시대의 하데스랑 포세이돈은 둘 다 좀 발빠른 영웅들이 나오는 편이라, 아킬레스는 대놓고 말이라도 탔는데 여기 있는 이 누님은 그냥 본인이 발이 겁나 빠르죠. 예, 진짜 어찌나 빠른지 거의 켄타우로스랑 같이 거의 보조를 맞춰도 될 정도로. 물론 수치상으로 한 0.3 정도는 느리긴 합니다만 아탈란타가.
Πρόσταγμα.
자, 여기 대기하고 있네요.
Λέγε.
서로서로 지금 노리는 게 비슷합니다.
Έτοιμος.
켄타우로스로 일꾼 지금 어떻게든 sniping 한번 해보려고 하는 각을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얻어걸렸어요. 야, 진짜 저 길다란 창으로, 장창으로 기가 막히게 태클 걸어가지고 켄타우로스 요격해버렸고요.
Λέγε.
야, 이거 좀 아깝겠는데요. 아, 물론 뭐 시대업하고 공짜로 준 거라고는 하지만 저 서비스로 준 거 받고 4마리 유지하는 거랑 그냥 생짜로 4마리 모아야 되는 거는 좀 이야기가 다르거든요. 예. 아우, 이거 목재 180원이면 이거 비싸요, 비싸.
Λέγε.
건물보다 더 비싸요.
Λέγε.
포세이돈 대 포세이돈 싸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특유의 기병 업그레이드 세 가지 있죠. 예, 요거 돌격업, 말들의 제왕업, 그리고 3시대를 뭐에 따라 갈지 좀 다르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둘 다 디오니소스를 내정에 두고 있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Έτοιμος. Λέγε.
왜냐면 그 피흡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격차가 벌어져가지고, 포세이돈의 기병대는 어쨌든 이 아테나를 못 받기 때문에, 복원을 못 받기 때문에 뭐 복원도 없고 치유의 신전도 없고 하니까 무조건 땡겨와야 되거든요. 피흡 옵션을.
자, 이 시대 이후에 자, 딸기 덤불 주변으로 땡겨와서 확실히 요거 동물 유인석 메리트 중에 하나는 이런 공격성을 띠고 있는 짐승들마저도 예, 그냥 선공 걸지 않는 몹으로 바꿔버린다. 그러니까 어그로 자체를 그냥 없애버리더라고요. 말 그대로. 유인이 아니라 거의 무슨 가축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의 그 효과를 갖고 있어서. 자, 서로 일단은 뭐 주변에 둘러볼 만큼 둘러봤습니다만 현재 상황에서는 서로 그렇게 막 큰 재미를 보진 못했어요. 초반에 먼저 죽어버린 쪽이 약간 좀 언해피는 뜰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큰 기병 싸움에서 누가 득을 보냐, 그 이후에 금광 멀티를 누가 예쁘게 잘 먹냐, 뭐 요 차이로 나뉘어지겠죠. 자, 목재 캐는 스팟을 위쪽으로 딱 가닥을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파란색은. 자, 등급업 된 타이밍 맞춰가지고 아, 지금 아탈란테 먼저 파란색 노려주고 있는데요. 이게 서로 켄타우로스가 제일 성가신 존재이기 때문에 양쪽 영웅 유닛들은 무조건 켄타우로스를 노릴 수 있으면 최우선 순위로 노릴 수밖에 없긴 합니다. 자연스럽게.
Πρόσταγμα.
여기서부터 컨트롤 약간 견해 차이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고, 예. 컨트롤이 약간 인식 차이나 약간 취향 차이가 있는데, 와, 이거 아우. 아, 이거 마지막은 예, 히페우스의 칼에 그냥 마무리됐고요. 역시 역사적으로 기병은 추격하는 적에게 매우 가차가 없다는 거. 또 이런 식으로 뭐 무슨 고증 코스프레도 아니고
Λέγε. Έτοιμος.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금 말들의 제왕 업그레이드가 끝났고요. 파란색 쪽. 빨간색은 아직 말들의 제왕 업그레이드 없어요. 기병을 더 모으려고 하는 판단을 세우고 있는데 약간 전력차가 있다면은 파란색은 히페우스가 더 많고 말들의 제왕 업그레이드가 된 대신에 켄타우로스 숫자가 적고요. 빨간색 쪽은 히피콘 라인업이 약간 부실하고 숫자도 적은 대신에 켄타우로스가 하나 더 많다는 거. 여기서 더 쌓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건 사실 빨간색이 어떻게 할까 고민이긴 한데 추가 마을회관으로 가지는 않아요.
Λέγε. Έτοιμος. Πρόσταγμα.
그냥 지금은 말 그대로 상대의 뭔가 발전을 좀 견제하려고 하는 듯한 움직임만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Λέγε.
맵을 아직까지 넓게 넓게 쓰고 있는 거는 빨간색 쪽 같긴 한데, 저 이거 아탈란타 빨간색. 아탈란타 이거 크게 돌고 있긴 한데 이거 살아갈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Έτοιμος.
아예 밑으로 쭉 빠지는 거 아니면은 좀 답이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좀 넓게 봐야겠는데요, 이거.
자, 저 아탈란테 결국 이게 이속 차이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근데 저거 포기했고요. 잠깐만.
Λέγε.
이제 빨간색 히페우스 다수 오고 있다고 보니까
Πρόσταγμα. Έτοιμος.
영웅 지키기 위해서 어그로 살짝 뺐는데 그래도 두 마리가 여전히 추격 중에 있습니다.
Πρόσταγμα. Πρόσταγμα.
Λέγε.
Λέγε.
야, 이 싸움 차이거든요. 이게 지금 말들의 제왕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거를 좀 믿고 딜교를 한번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Λέγε.
미리. 예. 상대방이 제왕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하려고 했는데, 자, 여기는 돌격업이랑 말들의 제왕 업그레이드 찍혔고요.
Πρόσταγμα.
이제는 업그레이드 개수 차이가 빨간색이 역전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아, 이 업그레이드 가지수를 두고 하는 수싸움이 아주 가차없네요. 여긴 아직 예약은 했는데 지금 은총이 모자라가지고, 예, 지금 업그레이드 진행이 안 되고 있거든요. 애매하게 모자라요 지금. 신전에 붙은 주민 숫자가 빨간색은 4마리, 파란색은 딱 2마리 차이라 가지고 업그레이드 개수 차이가 좀 나고 있습니다.
Λέγε.
위쪽에서 금광 지금 딱 이거 먹으려고 하는 요 분수령 타이밍에 일단 페가수스로는 거진 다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약간 patrol 돌린 느낌도 없잖아 있긴 한데 어느 쪽이든 지금 일단 히페우스 숫자는 비슷하고, 그래서
Πρόσταγμα.
한타 실수하게 되는 순간 바로 어그러질 가능성이 커요. 지금 24마리까지 히페우스를 모은 빨간색과 23마리 업그레이드 현황 되게 비슷한데요.
Έτοιμος. Λέγε. Λέγε.
자, 4마리 위로 가려다가 지금 만났는데, 이거 영웅 지금, 켄타우로스 노리러 갔다가 지금 각개격파되는 구도가 되는 것 같죠.
Λέγε.
지금 그에 반해서 지금 빨간색 히페우스들 화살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우현 쪽에 있던 히페우스들이 일부 지금 양념질 당했고요.
Λέγε.
자, 빨간색 지금 켄타우로스들이 파란색 켄타우로스를 저격하려고 들어가 봤지만 기본 HP가 너무 작게 잡혀 있었던 탓에 역으로 오히려 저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일제사격 어그로를 살짝 빼는 효과가 남긴 남았습니다만, 자, 켄타우로스가 더 많이 남은 쪽이 파란색이라 가지고 빨간색 물러납니다.
Πρόσταγμα. Λέγε.
이거 영웅이 너무 본대에서 떨어져 있었던 느낌도 좀 없잖아 있는데요, 이건. 와, 이게 딱 진짜 한 끗 차.
Πρόσταγμα.
예. 아, 겨우 휴전.
Έτοιμος. Πρόσταγμα.
잠깐 멈추지 않을래.
Λέγε.
이거 할 수밖에 없죠, 이거는. <laughs> 반강제로. 휴전 카드 먼저 쓴 거는, 예, 빨간색 쪽입니다. 이게, 이래가지고 역시 페가수스를 쓰긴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여기 성공적으로 멀티 안착하면은 이 마을회관도 여기 정착지도 자연스럽게 먹는다는 의미거든요, 마을회관. 자, 서로서로 금광견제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휴전 끝.
자, 옆에 아직 망치질하기 전 단계라서, 와, 이 타이밍에. 이래서 벽 칠 때는 주민들, 몇 마리씩 동원하긴 해야 되는데, <laughs> 예, 최접경 지역이었잖아요. 예, 최고 접경 지역. 아, 이거 너무 흔들리는데요, 지금. 위로 진출할 뻔도 했는데 이게, 예, 여기 먹을 수 있었으면 딱 안정적일 뻔했거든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차단을 해버립니다. 파란색 쪽에서. 그러니까 빨간색이 뭔가 분위기 반전해보고자, 뭐야, 페가수스 두 마리를 이용하고 있었네. 와, 이게 어찌 보면 약간 인구수 아깝긴 하거든요. 이게 인구수 2짜리 옵저버라 가지고 <laughs> 되게 아까운데, 그래도 warding 본 보람은 있어요. 예, 그래도 대처럼 빠르게 지금 복귀해가지고 대응해 주려고 합니다. 여기서 업그레이드 차가 좀 나뉘네요. 예, 빨간색은 시대업을 하고 있고요. 파란색은 시대업을 하고 있고요. 예, 빨간색은 지금 공방업을 찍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브론즈를 배제하고 승부가 되나 싶거든요. 지금 너무 많은데, 아, 길목 차단됐어요? 아하하, 이거 그나마 지금 속도 차이가, 예, 이게, 예, 돌격업이 아직 되기 전이라 파란색이 도망가려면 어떻게 도망갈 수 있거든요.
Λέγε. Έτοιμος.
예, 피해를 최대한 줄이면서 도망가야 되는 상황.
Λέγε.
이속이 만약 똑같았으면 아마 더 큰 피해가 있었을 텐데.
Πρόσταγμα.
아, 그리고 여기 two track 이용해 보려고 했지만 켄타우로스는 쫓아가지 않았던 게 진짜, 예, 아주 적절한 판단이었네요. 파란색 입장에서는. 어쨌든 티어 타면은 나 할만 하겠는데 생각 드니까 그냥 시대업으로 격차를 벌리려고 하는 모습이죠. 양적으로는 내가 적당히 이기는 것 같으니까 그냥 싸워봅니까? 아직 근데 고급 히피콘 되기 전이긴 하거든요. 예, 고급 히피콘에 지금 트라키아 종마 예약은 해놨는데 아직 돌격업이 안 되고 있어요. 파란색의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아, 그리고 금방업이 서로 비슷하게 돼 있긴 한데, 아니 참 신기하네요. 이게 공격력도 올려주는 거거든요. 이게 그냥 공업을 더 받고 있는데 파란색이 너무 잘 싸웠어요. 이것도 지금 비슷하게 쓰러지면은 좀 말이 안 되거든요. 빨간색 입장에서는 <laughs> 이겨야 되는데.
Λέγε.
아, 진짜 그만큼 그리스 기병대가 비싸지만 세다는 그 전형을 잘 보여주는 사례랄까요. 뭔가 참 신기한 파워 밸런스네요. 예, 그러면서 프로드로모스가 슬금슬금 섞이기 시작하고요. 아, 여기는 뭔가 어쨌든 전투로 이득을 보려고 하는데 유닛 퀄리티가 점점 벌어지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는 이게 컨으로 뭔가 극복을 하려면 상당히 난이도가 있단 말입니다. 이게. 어우, 뭐야, 페가수스 3마리째네요. 와, 전map 다 밝히려고 가만있어봐. 이거 그럼 맵 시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랠리로 이쪽에 찍혀가지고 지금 두 마리가 뭉쳐서 그런데, 아, 일단 하나는 여기 근처에 금광 하나 잡고 있고요. 시야로.
적이 없으니까 다른 데 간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지금 현재 켄타우로스를 지키고자 영웅을 먼저 sniping하면서 좀 히페우스가 많이 죽긴 했습니다만 파란색 켄타우로스만 어떻게든 살려내면은 모루격에 해당되는 지금 히페우스만 다시 개체수, 예, 확보하면 되는 거니까요. 생산해서. 아니면 프로드로모스의 전환도 가능하고. 아, 근데 기본 스펙 차이 때문에 적당히 둘이 갖춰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뭉쳐놨던 프로드로모스 또 몰려옵니다. 지금 피 많이 까졌거든요. 트라키안 종마가 없는 지금 이 시대에 갇혀있는 빨간색, 예, 포세이돈은 너무 힘들어요. 아, 이제 헤비, 예, 고급 됐습니다. 고급 됐고요. 이 격차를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다른 게임으로 치면은 유닛 퀄리티라고 해봐야 공격력 방어력 업그레이드로 이제 정해지는 수준인데, 급이 달라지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시리즈는 좀 힘들거든요. 이게 갓파워의 개입이 있지 않는 이상은, 예, 갓파워나 신화 유닛의 개입이 있지 않는 이상은 힘든데, 야, 그 켄타우로스 한 마리 그 발 걸려 넘어졌다고 이 게임이 이렇게 됩니까, 이거? 아, 진짜 이 한타가 딱 절묘했네요, 이거. 여기에서 싸웠던 한타가 거의 모든 걸 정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항상 참 켄타우로스 잘 관리하는 게, 예, 포세이돈 잘하는 법 중에 비결 중에 하나인가 싶기도 하고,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볼 때마다. 아무튼간, 예, 마지막 순간에 프로드로모스로 하드 카운터 당하는, 그리고 하드 카운터 통해 가지고 이제 한판승 얻어내는, 예, 파란색 포세이돈의 승리로 돌아갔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예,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 아, 맵, 저 결과 하나 살짝 볼까? 둘이 거의 비슷했거든요, 지금. 여기서 갑자기 확 추락했던 게, 예, 한타 시점이었죠, 이게. 아마 이 시점부터 쭉 추락했던 게 이제 그 회전 한번 패배하고 나서 휴전 쓰고, 예, 더 뽑아서 싸워 보려고 했는데 상대는 그냥 3tier 타는 판단. 그리고 이렇게 갔다는 거. 정말 진짜 한 끗 차네요. 미러 매치는. 잘 봤습니다.